안녕하세요. 예, 세력차트 연구소입니다. <clears throat> 늦었네요. 제 집에 늦게 돌아가지고 오늘 원래 일요일날 방송을 좀 일찍 하려고 했는데 집에 늦게 돌아왔습니다. 예, 좀 부랴부랴 컴퓨터 켜고 방송을 좀 해보려고 하는데 오늘 뭐 방송할 건 별로 없어요. 왜냐면은 뭐 장을 금요일날 매매를 하신 분들 알겠지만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철강, 그죠? 박살났죠? 예, 박살났죠. 철강, 건설, 그죠? 예, 반도체, 뭐 이제 큰 테마만 한번 볼게요. 반도체 세 개네요. 예, 반도체, 전기차, 빨간 게 없죠? 예, 전기차, 바이오, 의료기기 뭐 다 따져서, 그다음에 제약, 로봇. 로봇은 그나마 플리톤과 얘는 좀 같네요. 나머지 애들은 뭐 크라우드웍스인가, 윅스인가, 뭐 하여튼 걔 빼고 다 작살났죠. 예. 그러니까 볼 게 없어요. 볼 게. 오늘 방송할 게 없어요. 다 무너져가지고 이차전지. 얘는 나중에 하나 올라간다고. 이닉스가 올라가구나. 하여튼 뭐 방송할 건 없어요. 다 무너졌으니까. 왜냐하면은 지수가 뭐 이게 아니라 해외 차트. 해외 차트가 의미가 없죠. 예, 해외 차트가 이제 그 전날 요게 갭에서 1.55 갭에서 좀 무너졌는데 이게 물론 해외 차트 때문에 그렇게 된 건 아니에요. 이제 이거는 이제 월요일 날 반영되는 거고요. 월요일 우리 매매할 거 반영되는 건데 그것도 마이너스 2.24네요. 이제 바닥 우리나라는 아마 지하실에서 올라가는 장이 되면은 상승이 좋을 겁니다. 종가에서 이렇게 만약에 무너진 거에서 종가에서 올라가면 별 볼일 없을 거고요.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 마이너스 이 종가면은 훨씬 밑에서 이렇게 올라가야 아마 분위기가 좋을 겁니다. 어쨌거나 이거는 이제 월요일 날 반영을 할 거고, 이날 갭에서 무너졌어요. 근데 그냥 뭐 나스닥 좋죠? 뭐 큰 의미 없죠. 20선 다음 올라가고 다음 올라가고 다음 올라가고 좀 계속 그런다고 그랬는데 갑자기 이거는 이제 어저께 그런 거고, 이제 또 금요일 날 밤에 그런 거고, 이제 우리는 금요일 날 매매를 얘를 보고 했겠죠. 예, 목요일 날 거 얘를 보고 했겠죠. 근데 어쨌든 간에 나스닥이랑 관계없이 뭐 이렇게 누가 민주당 그 양반 때문에 대주주 그 기준을 뭐 저 10억으로 이제 낮춘다고 그래가지고 그래갖고 좀 그 같은 당 내에서도 약간 말이 많았죠. 예, 뭐 이렇게 저렇게 말이 많았어요. 뭐 저게 세세하게는 못 봤지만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아니 이게 아니라 지수가 모처럼 꽉 무너졌는데 차라리 이게 나아요. 예, 이제 뭐 위안대라고 하는 얘기가 아니라 이게 월, 화, 수, 목, 금, 토 이렇게 무너지는 것보다 차라리 그냥 이렇게 무너지는 게 낫습니다. 예, 차라리 이게 나아요. 이렇게 무너지는 게 이렇게 낫습니다. 여하튼 이렇게 되다가 올라가는 척 하다가 또 무너질 수는 있어요. 그럴 수는 있는데 물론 120에서 약간 조정을, 지지를 한번 이렇게 무너지면은 지지를 한번 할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그러다가도 또 무너질 수도 있고요. 지지하는 척 하다가 또 무너질 수도 있는데 여하튼 뭐 지금 중요한 건 그게 아니고 여하튼 제 생각에는 여기를 깼을 때 이렇게 깨는 것보다 차라리 하루 만에 깨는 게 나아요. 예, 제 개인적으로는 그렇습니다. 여하튼 20선을 드디어 깼습니다. 깼고 조정이 계속 필요한 시기가 아니냐 계속 얘기를 했는데 이렇게 계속 가다가는 여기 840, 그때 840포인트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 이 정도? 이 정도까지 올라갈 확률이 있는데 이렇게 쭉 올라가면은 크게 무너질 수도 있다. 여기서 조정을 안 하고 계속 840까지 계속 올라가 버리면 무너질 때 이렇게 올라가는 척 하다가 이렇게 또 올라가는 척 하다가 또 이렇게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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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너질 수도 있으니까 차라리 조정을 하면서 올라가는 게 좋다. 계속 제가 지속적으로 주장을 했었는데 어쨌거나 그렇다고 이렇게 깨지는 걸 원했던 건 아닌데 차라리 깨질 바에는 이렇게 깨지는 것보다는 차라리 뭐 마음의 위안을 삼자면 2주나 3주 동안 계속 이렇게 무너져서 매매도 못하는 이 세월을 겪느니 차라리 아까 제가 얘기했죠. 이렇게 무너지면 차라리 마이너스에서 올라오는 장이면 차라리 그 매매할 만하다고. 근데 월, 화, 수, 목, 금, 토, 일, 토는 없구나. 월. 다음 주 또 월, 화, 수, 목, 금. 또 그 다음에 또 월, 화, 수, 목, 금. 계속 이렇게 여기와 여기를 시간 끌면서 계속 이렇게 가는 것보다는 차라리 무너질 때 확 무너질 때 확 무너져야 올라갈 때도 요렇게 올라갑니다. 예. 가능성 있다는 얘기. 무조건 무너지면 이렇게 올라간다는 얘기가 아니라 이렇게 이렇게 올라간다는 얘기가 아니라 차라리 확 무너져야 마이너스에서 올라갈 때 이렇게라도 예, 뭔가 우리가 매매를 할 수 있는 장이 양봉장이나 조정장이 형성되는 거지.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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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계속 이렇게 되면 더 골치 아파요. 예, 차라리 이거보다는 이게 낫습니다. 예, 마음의 위안을 삼으십시오. 어쨌든 간에 분봉도 볼 거 없죠? 그냥 계속 무너졌습니다. 예, 볼 것도 없어요. 오늘 방송 내용이 없는데 840포인트까지 그냥 올라가면 좀 위험하니까 차라리 중간에 조정을 하는 게 낫지 않겠냐. 내가 바람은, 개인적인 바람은 그렇다 그랬는데 이제 바람은 이루어지긴 한 것처럼 보이지만 어쨌거나 지금 상황에서도 뭐 최악은 아닙니다. 예, 최악의 경우는 아니에요. 제가 보니까. 그러니까 너무 이제 스윙 하시는 분들은 제가 계속 얘기했죠. 스윙 하시는 분들은 언제고 얘네가 안전성이 있는 것처럼 보이다가도 언제든지 깰 수가 있으니까 그때는 무조건 다 튀어나와서 들고 가던 거 다 물량을 줄이든가 매도를 다 하시고 나서 나중에 다시 올라오든가 다시 올라오든가 다시 못 올라와서 여기서 지지를 하게 되면 차라리 여기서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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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던가 올라가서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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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던가 하면 되니까 굳이 여기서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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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던 거를 마이너스를 여기서 이렇게 꽉 맞지 마라. 차라리 이제 제가 그랬죠. 자동 로스를 꼭 이렇게 해놔라. 언제 무너질지도 모르니까 조정이 꼭 필요한 상황인 것 같은데 이상하게 지금 지수가 계속 올라간다. 제가 계속 이상하다고 이상하다고 얘기를 했죠. 언제까지 올라갈지 모르겠다고. 올라갈라 치면 840까지 올라갈 텐데 840에서는 아마 무너질 때 크게 무너질 것이다. 그러니까 그 얘기도 했었죠. 여기서 무너지면 요 정도 무너지는데 위에서 무너지면 확 확 확 무너진다. 근데 위에서 무너지는 게 아닌데 지금 확 무너진 거예요. 차라리 이게 낫다는 거예요. 차라리 여기서는 저 위에서 무너질 때 이거는 무서운데 차라리 아이고 이거 저 위에가 아니라 여기서는 차라리 이게 낫다는 겁니다. 빨리 빨리 쇼부를 치고 매매를 할 수 있는 장이 빨리 오니까. 물론 한번 이렇게 왔다가 또 시간을 질질 이렇게 끌 수는 있어요. 이제 그럴 수는 있는데 그 형태까지는 우리가 모르니까 일단 뭐 최악의 경우는 차라리 면한 것 같다. 근데 여기서 한 번 더 무너질 수 있습니다. 예, 한 번 더 무너질 수 있어요. 한 번 더 무너지면 바로 120이에요. 여기서 한 번 더 무너지면 바로 120입니다. 예. 그것도 괜찮죠, 뭐. 예, 그래도 나쁘지 않아요. 근데 그렇게는 아마 안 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쉬운 길을 저희에게 터주지 않을 거예요. 세력 애들이. 일단 오늘은 뭐 크게 방송할 게 없으니까, 이제 스윙 들고 가신 분들, 못 튀어나오신 분들은 이제 물량 좀 줄여 놓으셨으면 좋았는데, 만약 그게 안 되셨다면, 좀 머리 좀 아프겠네요. 일단 장 흘러가는 거 보면서 뭐 하루 만에 또, 네? 이렇게, 예, 될 수도 이렇게까지는 아니고요. 예. 이건 드물다고 그랬죠. 이 끝선까지 여기를 닫거나 돌파하는 거는 드물다고 그랬죠. 이제 약간 못 미친다고 그랬죠. 이렇게 대부분 이렇게 못 미치고 올라온다고 그랬죠. 만약에 하루 만에 올라오면 이렇게 못 미친다고 그랬죠. 요렇게 못 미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또 무너질 거예요. 예. 여하튼 이 무너지기 전 타임을 돌파하는 경우는 별로 없습니다. 예. 그 근처까지만 가는 게 이게 베스트예요. 보통은 돌파하는 날도 있긴 있는데 이걸 바라면 안 됩니다. 베스트는 여기 약간 닿을 듯 말 듯하게 이것도 딱 그 선까지 가는 것도 드물어요. 거의 약간 못 갑니다. 이렇게 못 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될지 이제 월요일이나 보시면 알겠지만 뭐 글쎄 하루만에 저렇게 회복하기가 뭐 쉽지는 않겠죠. 예, 부담이 되겠죠. 여하튼 이제 개미 물량을 세력이 떠안으면서 이렇게 딱 치고 바닥부터 끌고 올라가기가, 지수를 끌고 올라가기가 부담은 좀 될 겁니다. 뭐 그러지 말라는 법은 없지만, 예, 오늘은 그래서 상한가 종목 세 종목 빨리 볼게요. 예, 점상으로 올라갔죠. 스피어, 신규주인가 봐요. 잘 모르는 주인데 디지털 헬스랍니다. 예, 뭐 바이오 계통인가 본데 제약. 뭐 그냥 거기네요. 예, 더 볼 것 없이 거긴데, 근데 그렇게 따지면은 13%인데 만약 여기를 돌파를 하면은 우리 보통 이 신고가 뭐라고 그랬죠? 신고가? 신고가는 15에서 18%, 그죠? 15에서 18%. 그러니까 여기 지금 15%죠? 그러니까 많이 가봐야 18%라는 얘기인데, 그렇다고 개인적인 통계가 그렇다는 거지 신고가가 무조건 15에서 18%만 간다는 얘기 아닙니다. 더 갈 수도 있어요. 근데 기본적으로 여기 한 13에서 14% 정도 올라가면은 그 근처에서 일단 3분의 2 정도 버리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뭐가 됐건 간에 강상이죠. 더군다나 시간 날까도 아, 예, 애프터마켓 주네요. 근데 지금 보니까 86만이에요. 여하튼 뭐가 됐건 간에 차트 봐서는 지금 한 13, 14까지는 올라갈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문제는 만약에 올라간다면 여기까지 가냐 더 가냐 문제인데, 더 간다 하더라도 보통 신고가는 15에서 18%를 가는 게 가장 퍼센티지가 많으니까요. 흔한 경우니까 15에서 18%까지 노려보시고, 만약에 아 나는 좀 더 먹고 싶은데 이제 욕심 나시는 분들은 이왕 수익이면은 13에서 15%에서 3분의 2 정도 버리시고 나머지 거 가지고 20% 이상을 보든가 연상을 노리든가, 그렇게 점상이니까 연상도 나올 수 있습니다. 한번 노려보십시오. 우양은 사고 한번 치고, 예, 한번 치고 쭉 무너졌어. 지금 얼마 안 됐죠? 무너진 지. 1년, 한 1년 됐나? 5월, 6월. 아, 1년 넘었네요. 1년은 일단 넘었어요. 넘었는데 어림없죠. 1년 가지고 이 정도, 29%, 250. 한 200, 한 3, 40% 이제 사고를 쳤는데, 엄청나게 큰 사고를 친 건 아닌데, 그래도 여파가 있을 겁니다. 지금 여기서 요거 매집 요거 가지고 물량 두 번 받고 거래량 조금씩 터트리면서 이거 가지고 여기서 이렇게까지 올라가기가 쉽진 않을 거예요. 저기까지 올라가기가 쉽진 않을 겁니다. 근데 불가능한 것도 아니지만 쉽진 않을 거예요. 그래도 예, 뭐 그럭저럭 보면 종가상이죠. 예, 그냥 무너질 확률도 있는데, 만약에 얘가 미친 척하고 그냥 안 무너지고 시작하려면 안 무너지고 조금이라도 간다 그러면 제 생각에는 뭐 많이는 안 갈 것 같습니다. 여기 많이는 안 갈 것 같아요. 17% 너무 높죠. 여기 전저점 여기까지 한 9에서 10%, 제 생각에는 9에서 10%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이상 이게 상 깨졌네. 종가상이라 그 종가에 상이 들어가면 원래 여기서 나오시는 건데, 만약에 불가피하게 못 나오신 분들은 이제 상승하면은 여기 한 9%까지 보라고 그러려고 했더니 이미 깨졌습니다. 그래서 종가상은 끝까지 보는 게 아니에요. 종가 그냥 상 들어가면 2시 반 넘어서 상 들어가면 에이 그냥 나와버려야지. 그리고 나오시는 게 오히려 좋아요. 다음날 오히려 이렇게 마이너스가 돼버리지 않습니까? 시작하자마자. 그죠? 물론 마이너스라도 이렇게 시작을 하다가 뭐 다시 올라가는 경우도 있는데 그거는 뭐 새로운 종목 잡는 개념이랑 똑같은 거니까 굳이 마이너스를 일부러 맞을 필요 없다는 얘기예요. 우양은 일단 깨졌는데 미친 척하고 올라가면은 그래도 9%까지는 공간이 있어요. 근데 공간이 있다고 다 가는 거 아니에요. 뭐 가야 가는가 보다는 거지 공간이 있다고 무조건 가는 건 아니죠. HVM 뭐죠 얘는? 금속 광물이랍니다. 예, 이 철강이 지금 작살인데 얘는 뭐 희토류로 그래핀 뭐 그쪽으로 들어간지 몰라도 지금 철강이나 이게 관세 때문에 지금 뭐 일본한테 밀리게 생겼고 지금 나가리 판인데 못 써요. 그러니까 끝까지 관뚜껑에 바뀌는 소리 들려봐야 결과를 아는 거지. 저희가 미리 판단할 필요 없어요. 제가 늘 얘기했죠. 굉장히 미리 알아볼 필요 없다. 그냥 반발자국 정도만 남들보다 앞서 나가면 된다. 그랬죠. HVM 같은 경우는 일단 얘도 약간 종가상 아니네. 10시 넘어서 중간상은 되는 거죠. 전고점을 넘었어요. 그리고 요즘 테마가 높은 데 있는 전고점을 넘든가 바닥에 있는 거 여기서 이제 또 없네요. 그는 뭐 신규주라 그런지 이 밑에 평단, 이 밑에 평단에서 전고점을 넘는 거하고 위에서 전고점 넘는 거 두 가지 테마가 요새 잘 간다고 그랬죠. 지수가 그러다 보니까 얘는 지금 전고점을 하나가 아니라 두 개를 넘었습니다. 곽철용 자리죠. 묶고 더블로 가는 자리, 곽철용 자리. 제가 그냥 이름 갖다 붙인 자리죠. 그래서 상한가를 갔으니까 돌파를 한 거지. 원래는 여기가 마무리였는데 상한가를 가느라고 올라간 것도 있고 그 와중에 여기서부터 물량을 받은 게 있어서 올라간 것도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저렇게 다 차치하고 그럼 얘는 가게 되면 얼마큼 가겠냐. 시간 단일가는 뭐 애프터마켓 주라 모르겠는데 하여튼 95,000 정도 됐네요. 95,000이니까 95,000에 10시 반 대충. 뭐 신규주라 뭐 제가 잘 모르겠네요. 이게 뭐 이렇게 따질 게 여기까지가 다예요. 뭐 이게 다입니다. 이게 다래서 뭐 제가 뭐라고 얘기하긴 그런데 어쨌거나 신고가로 넘어가면 우리는 알 수 있는 건 뭐가 있죠? 원론대로 15에서 18%까지. 얘는 15에서 18%까지 보시면 됩니다. 더 이상은 몰라요. 왜? 제가 귀찮아서 모르는 게 아니라 따질 게 요게 다예요. 근데 요 위에는 그나마 없어. 따질 게 없어요. 이 봉이 아이고, 봉이 여기가 다래서 예, 따질 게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귀찮아서 안 보는 건 아니에요. 어쨌든 간에 15에서 18%, 15에서 18%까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이렇게 방송 빨리 끝내야 늦게라도 보시는 분들이 이제 보실 것 같아서 오늘은 방송을 이렇게 빨리 끝내. 오늘 방송 좀 제대로 하려고 했는데 제가 집에 늦게 들어와가지고 방송을 조금 못했네요. 그리고 방송할 내용도 사실 없는 거는 예, 맞습니다. 예, 지수가 박살나가지고 방송할 게 없어요. 여하튼 다 평소에 조심하시는 분들은 다 튀어나오셨을 거라 보는데 조금 낙관적으로 보신 분들은 아마 못 튀어나오셨을 거예요. 단타분들은 상관이 없겠지만 스윙하시는 분들은 좀 머리가 아프게 생겼지만 일단 흘러가는 거 보면서 차근차근 하나씩 해결해 나가는 걸로 일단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방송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한 주 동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